안녕하세요. 아, 한 일주일 만에 밭에 와봤어요. 배추가 통이 안 앉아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이렇게 비닐을 싹 씌워놨네. <laughs> 저기까지. 그러니까 비닐하우스 대신하는가 봐요. 어, 이렇게 해서 했는데 난 망가졌을 줄 알았더니 안 망가졌네. 여기만 이렇게 조금 저거 하지 쌩쌩한데요. <laughs> 오늘은 뭐 계획한 게 별로 없어서 그렇게 뭐 크게 해볼 게 없어요. 그리고 뭐 기계는 이제 뭐 거의 또 정비가 다 됐고, 이제 그래서 오늘은 저기 저거 바나 있잖아요. 바나 저거를 청소를 싹 해서 또 불을 붙여보는, 그래갖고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엘피지용 가스바나인데요. 이렇게 보면은 사용은 거의 안 했어요. 사용은 거의 안 하고 그냥 방치해 가지고, 방치해 가지고 이제 좀 녹이 나고 해서 이렇게 고물상으로 저게 나왔는데, 요것도 수리하면은요 쓸 수 있는 거예요. 이런 걸 왜 버리나 몰라. 팔지? 팔면 되는 거예요. 세상에 안 팔리는 물건이 뭐가 있어? 세상에서 생산된 물건은요 다 팔려요. 왜냐? 누군가가 필요하고 필요했기 때문에 만들어진 거거든. 그렇기 때문에 팔리는 거예요. 근데 뭐 플라스틱이라든 뭐 이런 거, 이런 거는 이제 유통 과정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상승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는 판매하기가 힘들다 그랬지만 이런 거는 판매가 가능하죠. 왜 안 팔아? 왜 버려? 이런 거 다 재산인데. 이런 거를 중고로 판매하려면은 일단은 깨끗해야 되잖아요, 그죠? 이건 너무 지저분하고 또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도 모르고 하니까 일단은 이거를 성능이 어느 정도인가 알아보려면 일단 청소를 해야 돼요. 이 속안에 녹도, 녹도 있을 것이고 녹가루도 나올 것이고 뭐 바나가 여기 막혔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야죠. 그 이런 뒤에 이제 이 나사 부분을 끌어야만 이제 요것이 분해가 되잖아요. 고물은요 두들기면 돼요. 두들기면은 다 되게 돼 있어. 십자 볼트잖아요. 십자 볼트인데 이제 십자 볼트가 이게 보나마나 잔뜩 쩔었을 거라고요. 쩔었을 거니까 이런 거는 십자를 딱 대요. 대고 망치를 두들겨서 충격을 주는 거야. 여기다가 충격을 주는 거예요.
이제 충격을 주는데요. 단 조건이 하나 있어요. 조건이 뭐냐면 이 쇠는요 깨지는 쇠예요. 쇠가 깨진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두들기면 안 되는 거예요. 세게. 뭐 약하게 두들기는 건 상관없지. 그 다음에 이제 돌려서 빼는 거죠. 근데 원체 저거 돼 갖고 되지가 않네. 이럴 때는 또 방법이 있어요. 이럴 때는요, 이걸 조금 더 세게 쳐야 돼요. 그래서 이 십자 모형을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죠. 만들어 준 다음에 이거 풀리잖아요. 이렇게. 아무리 녹란 것도요, 두들기면 다 풀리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하나가 풀렸으면요, 하나는 이제 요거를요, 이렇게 살짝 살짝 흔들어 줘요. 그러면 저게 따라 돌잖아요. 그죠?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흔들면은 따라 돈다고, 이 안에 거가. 이제 큰 볼트 같은 경우에는 안 되겠지. 하지만 작은 건 이렇게 따라 돌아요. 깔딱깔딱 움직이잖아요. 깔딱깔딱 움직일 때 여기다가 십자 드라이버의 그 영역을 확실하게 표시를 해주는 거죠. 이렇게 한 다음에 그래도 안 되네. <laughs> 이거 또 놀되네 얘가. 이, 요 끝이, 요 끝이 여기가 닿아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옆에 날개 네 개의 영역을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 드릴로 해서 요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끔 살짝만 훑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살짝만 훑어주면은 요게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을 만들 수가 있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딱 대고 망치로다가 영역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쉽게 만들어져요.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거 손으로도 끌릴 거예요. 이 정도면 어, 끌리잖아요. 이렇게 속을 이렇게 파가지고 영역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어우, 대단하구만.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연결한 다음에 가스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잘, 잘 나오고 있어요. 보세요. 이제 이거 하나를 막고 어느 정도냐면 어, 나오죠? 막고 이거 열어서 나오죠? 이러면 이제 요거는 다 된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청소가 다 끝난 거고, 요것이, 요것이 뭐냐면요, 요거는 이 가스에 공기가 들어가야만 불이 켜지잖아요. 그래서 그걸 조절하는 거예요. 여기다 딱 대가지고 많이 들어가고 적게 들어가게끔 요걸 다 막았다 열었다 하는 거죠. 근데 이걸 판매하잖아요. 그러면은 연락이 와요. 아니 어떻게 그렇게 헐렁하게 가스인데 이렇게 헐렁하게 막아서 보내냐고. <laughs> 근데 그게 <laughs> 여기를 막은 게 아니라 이 공기 조절하는 거예요, 이게. <laughs> 그렇게 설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아, 이 아주 판매하고 나면은 그, 그런 그 이상한 그 저거가 많이 와요, 문의가. <laughs> 자, 다음에 이제 요거가 개작인데요. 요거 개작은 일단 닦아야 되잖아요. 닦는 거예요, 이렇게. 안 나오죠? 깨끗해진 거예요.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고무가 금이가 있죠. 이렇게 이렇게 금이가 있잖아요. 이거는 못 써요. 요걸로 가스가 샌다고요. 고무가 이렇게 빠지잖아요. 이렇게 쏙 빠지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빠지면은 여기다가 이제 고무를 이렇게 도로 쏙 끼면 돼요. 이렇게 도색을 했어요. 도색을 했는데, 도색을 할 때는요, 우선 뒤부터 먼저 합니다. 뒤부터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돌려서 앞으로 해요. 그러면 닿는 부분에 약간 기스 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뒤쪽으로 가죠. 이렇게. 근데요, 이거 반드시 명심하실 거는요, 새 거 같잖아요. 그죠? 깨끗하잖아요. 그래도 중고로 팔아야 돼요. 중고니까. 이거를 뭐 새 거다 뭐 이렇게 비슷, 새 거 비슷한 이런 단어를 사용해서 팔아서는 안 돼요. 중고는 중고라고 팔아야 돼. 아무리 깨끗하고 새 거 같이 만들어 놨어도 중고는 중고예요. 중고로 새 거라고 절대 팔면 안 돼요.
이렇게 고장이 나서 못 쓰잖아요. 요거는 다시 껴서 보내면은 이제 그 사용자가 고생을 하겠죠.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폐기시키고, 이런 거, 이런 거 이렇게 깨끗한 걸로 구해서 이제 끼워주는데, 요게 이제 어디 가면냐면 고물상에 가면 대부분 <laughs> 이런 데 끼워져 있어요. 그리고 고물상에 제일 흔한 볼트가 이거예요. 가서 요거 두 개만 달라면 그냥 줘. 요건 따로 포장을 하는 거야. 박스 안에다가 똘똘 말아 갖고 집어넣고 요 볼트를 여기다 끼워서 보내요. 이렇게 양쪽에 두 개를 끼워서 보내면은, 이렇게 끼워서 보내면은 이제 사신 분이 아, 요거 빼서 여기다 끼는 거구나 하고서 그냥 끼신다고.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그렇게 세세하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. 다 알아서 잘해, 우리나라 사람들은. 요게 뭐라고요? 요게 조종하는 거예요. 공기. 여기 이제 가스가 쫙 들어가면 공기가 빨려 들어가야만 혼합이 돼서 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불이 확 뜨면은 줄기는 거예요. 이렇게 확 뜨면 요게 이쪽 거는 요 가는 거고 이쪽 거는 이 큰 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막고 쓰실 때는 요 가운데 거만 펴지겠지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하는 거예요. 요걸 다 막았다 해놨다 해서 만약에 빨간 불이 나온다든가 적색 불이 나오면 열어주고, 이렇게 해서 조정하는 거예요. 또 이쪽 거 막고 이렇게 하고 요거 조정하고 해서 사용하시는 분이 이제 알아서 쓰시는 거지. 그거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또 연결을 해 볼게요. 이게 그 전에 구해다 놨던 건데요. 이게 그렇게 고장 나는 건 아니에요. 이거는 안전기이기 때문에 그 고무가 요겁니다. 고무가 여기다 이렇게 끼는 거예요. 이거는 고무가 깨끗하죠. 말랑말랑하네. 자, 이거 끼우는 거 보여드릴게요. 요거를 여기다가 물을 묻혀야 돼요. 물을 묻혀서 이렇게, 나 이제 급하니까 침으로 하고 물을 묻혀서 이렇게 씌우면 돼요. 이렇게 딱 씌우면 됐잖아요. 깨끗하잖아요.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가스하고 연결을 했어요. 중간 발브 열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불이 붙었죠? 잘 안 보이시나요? 그럼 여기 빨간 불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빨간 불이 나오면은 요거를 살짝 열어줘요. 이렇게 안 나오죠? 이렇게 돼요. 불 붙은 거 보여드릴게요. 아, 보이죠? 불 붙었어요. 아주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가스를